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킬 차량은요, 정말 좋은 차, 멋진 차, 옵션도 좋고 관리도 잘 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SUV 인기 있는 차 BMW. 오늘은 X3입니다. X3의 2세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28i xDrive입니다. 사륜구동이죠. 28i xDrive고요. 2021년에 11만 6천 km, 2021년에 11만 6천 km의 BMW X3입니다. 이 차에 자랑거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특히 확실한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는 차입니다. 거기다가 M Aerodynamic 순정 등급입니다. M Aerodynamic 순정 등급. 거기다가 M 스포츠 휠에 M 스포츠 steering wheel, 그리고 active cruise control, 즉 반자율 주행까지 되는 거고요. 브라운 시트에 around view, 하만 카톤 스피커, 하만 카톤 스피커에 좋은 차입니다. 흰색의 멋진 차죠. 보시죠. 한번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멋있고 웅장한 X3입니다. 2세대 2021년에 11만 6천 km X3, 위에 썬루프 보셨고 전면 유리, 그리고 본네트, 그릴에서 범퍼까지 이렇게 깨끗한 멋있는 X3입니다. 흰색입니다. 흰색에 보험 이력도 없는 확실한 무사고 차량에 BMW 고유의 HID 램프 불 환하게 불 잘 들어오죠. 그리고 라이트 세척기도 있고요. 안개등도 깨끗합니다. 전방 감지기, 범퍼도 깨끗하고요. BMW 고유 그릴입니다. 그리고 고유 그릴 색깔이 그 알루미늄 셔츠처럼 회색빛, 꼭 알루미늄처럼 생겼는데 플라스틱 재질에 이렇게 회색빛으로 되어 있고요. 그릴도 멋있죠? 앞에 범퍼도 깨끗하고 전방 카메라도 되어 있고요. 또 밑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능도 많고 편의사항이 가득한 BMW X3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BMW X3 전면을 보았습니다. 본네트에서부터 앞에 그릴까지 봤고요. 옆을 보겠습니다. M Aerodynamic 휠입니다. 휠 정말 깨끗하죠? 20인치 휠입니다. 20인치 휠에 여기 M 보이시죠? M Aerodynamic 휠. 지금 디스크 상태도 좋고요. 라이닝도 깨끗합니다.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 M Aerodynamic 보이시죠? M 스포츠의 M xDrive 28i라고 하는 것을 보고 계신 거고요. X3입니다. 앞에서부터 뒤까지 쫙 보면 이렇게 듬직하고 묵직한 X3 보이고 계신 거고요. 보신 것처럼 문, 앞문, 뒷문 보고 계십니다. 뒤에 타이어 상태 휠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이렇게부터 X3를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듬직하고 깔끔한 X3. 뒤에 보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X3 보이시죠? 트렁크도 깨끗하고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후미등, 그리고 트렁크, 후방 카메라, X3 보이시죠? 뒤에 범퍼, 후방 감지 센서 작동 잘 되고요. 머플러도 멋있게 듀얼 머플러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편하죠? 너무너무 좋죠? 전 차주분이 이제 여기에 있던 것은 이제 저 앞에 그 매트를 다 벗겨놨는데 필요하시면 갖다 다시 끼우시면 됩니다. 이것도 다 매트에 필요한 건데 전 차주분 하나도 안 버리고 놔뒀네요. 네, 이것도 다양하게 다 쓸 수 있는 겁니다. BMW, 네, 다 쓸 수 있는 건데 어떤 용도인지는 다 아실 거고요. 보신 것처럼 트렁크 보겠습니다. 원래 있던 카페트가 한 개 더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돼서 그만큼 이 차에 신경 썼던 얘기입니다. 이렇게 차 트렁크 깨끗하고요. 깔끔하죠? 위에 칸막이도 있습니다. 칸막이도 있어서 다양한 공간을 쓸 수가 있고요. 네, 필요 없으면 이렇게 놔둬버리면 됩니다. 넓은 공간이죠. 충분하게 또 의자가 분할되기 때문에 의자 눕히면 차박이, 캠핑, 나들이, 다양한 공간, 다목적 공간을 쓸 수가 있고요. 골프랄지 스키, 등산, 낚시, 레저 활동, 취미 활동, 여가 활동, 스포츠 활동 마음껏 할 수 있는 넓고 편안한 트렁크 공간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 되어 있고요. 이렇게 쾌적한 공간의 트렁크를 보셨습니다. 편의사항이 가득한, 네, 엑스드라 X3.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뒤에, 자, 보시죠. 디젤입니다. 가솔린입니다. 자, 보신 것처럼, 네, 보이시죠? 네, 조수석 뒤 휠 깨끗하고요. 자, 뒷문, 앞문 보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마지막으로 xDrive 28i 보이시죠? M Aero Sport Dynamic 타이어 상태 휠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퀴 4개를 봤는데 4개 다 흠집도 없고요. 특히 휠에 상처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좋고 그리고 외관에 흠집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특히 전동 트렁크도 작동이 잘 되고 그 안에 카페트랄지 이런 것들을 전 차주분께서 어떻게 신경 썼는지를 알 수 있는 정말 좋은, 네, 확실하게 봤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는 휘발유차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알려드립니다. 휘발유차입니다. 디젤이 아닙니다. 휘발유차라는 거. 자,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 진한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죠. 진한 브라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밑에 여기 메모리 시트 기능에 전동 시트 기능 작동이 잘 되고요. 도어 트림 보면 이렇게 카본으로 느낌, 그리고 브라운 시트, 그리고 네, 하만 아시죠? 네, 하만 엑시콘, 네, 사운드 되어 있죠. 하만 엑시콘.
네, 이게 트렁크 기능 여기 있습니다. 트렁크에 접이식 밀러 기능 되어 있고요. 자, 문도 이렇게 깨끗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브라운 시트도 되어 있고요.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진한 브라운 시트, 그리고 여기에 메모리 시트 기능에 네, 전동 시트 기능 되어 있고요. 깔끔합니다. 자, 문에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카본 느낌 나는 재질의 브라운 재질, 그리고 네, 하만 오디오 기능도 되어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브라운 시트, 그리고 스텝도 좋습니다. 자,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유리 이렇게 썬팅이 안 되어 있는 겁니다. 썬팅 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썬팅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대시보드도 보는 것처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전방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야를 움직일 수 있는, 딴 데로 시야를 뺏기지 않고 바로 앞을 전방을 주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능이 되어 있다는 거 보고 계시는 거고요. 네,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대시보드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카본 느낌 나는 재질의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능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기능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기능 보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버튼 시동, 그리고 여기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키 2개. 네, 키 2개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키 2개라고 하는 건. 그리고 여기에 네, 기어봉 보시면 여기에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에 또 경사로 할지 around view로 할지, 네, 전방 카메라 기능, 또 DIS 기능 다 되어 있고, 여기 또 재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카본 느낌으로 싹 한 바퀴 돌려놨습니다. 네, 이런 느낌, 네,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카본 느낌으로 되어 있다는 거. 조수석도 시트, 바닥 코일 매트, 시트, 브라운 시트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오디오는 바로 하만 오디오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계기판도 보겠습니다. 2021년에 11만 6천 킬로의 실주행거리 깨끗하고 깔끔하죠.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합니다. 흠집도 없고요. 깔끔하고요. 매끄럽습니다. 여기에 이제 오디오 기능이랄지 또 차선 이탈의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되어 있고요. 중요한 게 바로 M입니다. M, M, M. 네, 이게 없으면 안 되죠. 이게 포인트죠. 네, 이렇게 좋습니다. 자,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보신 것처럼 선루프 기능. 네, 선루프 기능 작동이 잘 됩니다. 원터치 형식으로. 네, 잘 되고요. 이렇게 깨끗하고 쾌적하고 X3입니다. 이렇게 관리 잘 된 차 정말 좋죠. 자, xDrive X3 지금 바로 구매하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SUV BMW X3를 보셨습니다. 3세대, 2세대죠. 2세대 X3 바로 BMW입니다. 28i xDrive입니다. 2021년에 11만 6천 km 흰색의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 M aerodynamic 휠에 하만 카톤 스피커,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다양한 옵션과 편의사항, 그리고 승차감이 좋은 차 X3 오늘 이 차 결정하십시오.